지난 이야기. 늪지대에서 플레이트 기사로 전직한 플래시김은 위대한 항로를 여행하며 본매스의 코앞까지 도달하는 데 성공합니다. 만반의 준비를 마친 플래시김은 본매스에게 도전하러 가는데, 자, 안녕하세요. 플래시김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발헤임의 세 번째 보스 본매스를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죠. 우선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대로 이곳은 본매스와 엎어지면 코닿을 거리에 있는 거대한 늪지대입니다. 그리고 아우, 저 불꽃 초딩들은 뭐 설명할 시간도 안 주네. 이것들 리스폰 지점을 그냥 다 굴착해야겠습니다. 아주 그냥 나오기만 해봐 늪지대에 똥물로 입욕을 시켜줄 테니까. 지금까지 제가 얼마나 많은 던전을 입성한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준비는 끝났습니다. 이번 보스 본매스가 젤리 타입인데요. 그리고 그 젤리들이 철퇴에 약합니다. 왜요? 아무튼 본매스를 때려패기 위해 철 철퇴와 철갑옷 풀강 그리고 독장 포션만 있으면 준비 끝입니다. 그 말은 사실 늪지대에서 더 이상 얻을 게 없다는 뜻입니다만 왜 던전에서 놀아나고 있냐고요? 글쎄요. 끼케야 순무씨앗 얻으려고 늪지대 돌아다니는 게 전부죠 뭐. 다른 분들 영상 보니까 본매스가 설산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들어진 냉기 화살에 제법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던데 말입니다. 제가 일 회차 때 이전 지구에서 직접 해봤는데 그냥 철퇴로 후려패는 게 마음 편하더군요. 아무튼 잠시 이 과정을 생략하겠습니다.
그리고 잠시 후.
다시 집으로 복귀했습니다. 이 순무 씨앗을 보십시오. 정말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수확과 재배를 반복한 저의 결과물입니다. 포탈을 타고 건너가서 배를 타고 드디어 본매스가 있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으, 이 모습을 보십시오. 정말 영화의 한 장면 아닙니까? 저 눈앞에 피들스틱 나무가 보이는군요. 그리고 본매스는 저 늪지대에 있을 겁니다. 드디어 이 세 번째 보스를 영접할 시간이군. 바이킹 정면 주차, 예비용 포탈 설치. 그럼 이제 가볼까? 뭐야, 이 거미줄은 뭐지? 처음 보는 건데? 아, 이게 그 안개지대구나. 아직 미구현된 필드인데 세계의 끝쪽으로 갈수록 모습을 드러내는 필드입니다. 아니 도대체 얼마나 멀리 있었던 거야? 뭔가 되게 조용하고 음산하네요. 어, 반딧불 같은 것도 날아다니는 것 같고 나중에 신규 컨텐츠가 어떤 게 추가될지 되게 기대가 됩니다. 일단 넌 좀 누우시고요. 드라우그씨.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저 커다란 두개골이 바로 본매스의 제단이죠. 저기에 약해진 뼈 열 개를 제물로 바쳐야 합니다. 근데 제가 뼈를 안 가지고 왔습니다. 멍청이 새끼. 그럼 집에서 다시 가져와야죠 뭐.
그로부터 세 시간 후.
자, 널 만나기 위해 내가 지구 끝자락까지 몸소 행차하셨다. 어서 모습을 드러내는 게 좋을 거다. 젤리 녀석. 아기사슴 밤비의 힘을 빌립시다. 자, 이 녀석이 세 번째 보스 늪지대의 본매스입니다. 이 녀석의 패턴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겨드랑이에서 잡몹 소환하기, 독성 귓방망이.
What the fuck? 씨발.
패턴 자체가 정말 그지 같긴 한데 독저항 포션만 있으면 무난무난하게 상대할 수 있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
뭐야? 어디가 친구? 우리 같이 영혼의 맞다이를 해야지. 솔직히 말하면 그냥 독저항 포션 먹고 패링하면서 철퇴질 하시는 게 제일 잡기 편하실 겁니다. 저렇게 토하려고 하면 잠시 피해주셔도 되고요. 뭐야? 쟤 또 어디가? 아니 일로 오시라고요 선생님. 신의 철퇴를 받아라. 그렇게 본매스는 늪지대의 토사물이 되었습니다. 쓰러뜨리면 본매스의 대가리와 wishbone이라는 벨트를 줍니다. 뭐 본매스 대가리야 오딘 비석에다가 꽂아주시면 되지만 이 wishbone이라는 건 일종의 금속 탐지기입니다. 사용법은 나중에 알려드리지요. 까마귀가 와서 설명을 해주죠. 은광맥이나 보물을 찾을 수 있게 해준다고요. 도대체 그게 왜 본매스 위장 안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이게 아니죠. 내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. 비석에 새로운 전리품을 끼워 넣어드리죠. 이걸로 벌써 세 개를 모았네요. 어찌되었든 본매스의 능력을 살펴봅시다. 물리 피해 능력 저항인데 체감상 대략 오십 퍼센트 정도 데미지 감소가 있는 것 같더군요. 엘더랑은 다르게 굉장히 쓸만한 액티브 스킬이죠. 그래, 이 정도는 돼야지. 이제 본매스도 때려 팼으니 이쯤에서 영상을 끝내도 됩니다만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벌써 눈치를 채셨겠죠? 이 검은 배너가 참 쓸쓸해 보이지 않습니까? 밤비랑 호두깎이 인형도 있는데 여기에 해골 젤리도 걸어주는 게 인지상정 아닐까요? 내가 다시 돌아왔다 본매스. 얌전히 너의 대가리를 넘기는 게 너의 육체에 좋을 거야. What happened? Where's fucking the boss?
뭐가 어떻게 된 거야?
무슨 중앙에 독구름 같은 게 나오기는 하거든요? 저기에 본매스가 있는 건가? 아닌데? 없는데? 뭐지? 일단 집으로 다시 복귀해서 로그아웃하고 재접속해서. 뭐야? 재접속해도 없어? 뭔 개같은? 뭐냐? 진짜 어디 있어? 이걸 어떻게 해야 본매스를 소환할 수 있죠? 에이, 설마 아니겠지? 집에 가서 약해진 뼈 몇 개만 더 챙겨오겠습니다. 야, 너 설마 아니지? 그치?
I'll be back.
어휴, 맞네. 개같은 녀석. 대가리 하나 얻겠다고 이게 뭔 고생이야. 싸우다가 좀 체력이 없어서 이전에 만들었던 회복 포션을 사용해보았습니다. 쿨타임이 이 분인데 한번 사용하면 체력을 거의 풀로 리필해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비용 체력팩이죠. 어쨌든 넌 해고야 본매스. 아니 이것까지 버그야? 본매스 쓰러뜨리면 뭐합니까? 시스템에서는 이 녀석이 아직 남아있는데? 뭐 무슨 상관입니까? 본매스 대가리 뜯었으면 여기는 다시는 볼일 없습니다. 애초에 거리도 더럽게 먼 지구 끝자락인데요 뭐. 어디 그런 본매스의 머리를 장식해볼까? 숭고하군!